제가 산 망고 주스. 맛은 그냥 망고 주스 맛. <laughs>
페트병에 들어있는 망고 주스맛.
망고 주스 맛. 화롄 원주민이 직접 재배한 망고랑 복숭아 말린 거랑 망고 주스랑 파는데 여기는 only cash, 여기에 카드 <laughs> 찍으셔야 되는데.
아, 트래블 월렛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.
우리 가이드 선생님.
성수담에 전망대 갈 거예요.
오, 아. 드디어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. 거실입니다. 그냥 일반 아파트인데 이렇게 소파랑 다 있고 냉장고, 전자레인지도 있고 소소하게 식탁도 있습니다. 여기는 주방인데 식기랑 있을 거 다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요리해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세탁기도 있어가지고 바로 철장 밖이 야외라서 여기에서 빨래도 말리면 될 것 같고 저는 혼자 쓰기 때문에 이 방이랑 이 방은 잠겼어요. 이 방만 열어줬고 에어컨도 있고 화장실. 그냥 올드한 아파트 느낌인데 그래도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. 끝. 너무 조용해서 무슨 말을 못하겠어요. <laughs> 저는 푸야를 갔다가 스벅에 왔습니다. 뭐를 시킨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림 보고 여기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주문했어요. 이거 밀크티다, 밀크티. 밀크티인데 사탕 젤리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? 나 푸야에서 별로 안 샀는데 2,000달러가 나왔네? 이거 근데 약간 일본 거를 절반을 산 것 같아. 이거 신상이라고 해서 이것도 사고, 선 스프레이인데 이거 진짜 편해가지고 이거 사고, 대만 물이 안 맞아가지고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서 이걸로 얼굴은 씻으려고 이거 샀고, 팩을 좀 많이 샀어. 그리고 바세린 립이 여기 3번이 있더라고. 그래서 이것도 샀어.
안녕하세요. 일단 대만에 온 지 약 일주일 정도 되었고요. 하필 제가 온 날부터 날씨가 굉장히 추웠단 말이죠. 저는 근데 대만이 우리나라 여름처럼 매우 더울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옷을 반팔 가벼운 걸치는 옷들 아니면 다 이제 나시 이런 거만 가져왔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. 당연히 한국보다는 훨씬 안 춥지만 게다가 비도 계속 오고 바람도 많이 불고 비 맞으면서 국토대장정하는 분위기로 여행을 했고요. 하루에 거의 2만 보씩 걸었던 것 같아요. 이제서야 조금 쉴 수 있는 날이 돼가지고 집에서 쉬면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있습니다. 한국과의 차이점? 일단 오토바이가 되게 많고 그래서 오토바이를 위한 정지선도 있고 대만이 흡연자가 훨씬 많다고 느껴지는 거리에 되게 흡연하시는 분들 많고 느낌상 우리나라보다 더 많다고 느껴진달까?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지금 완전 큰 차이점은 모기예요. 모기가 진짜 많아요. 뭐 일단 오늘은 대만 친구들이 추천하는 과자들을 쭉 가져와 봤는데 제가 한국에서도 디저트류를 되게 많이 좋아하니까 어떤 과자들이 있는지 또 어떤지 리뷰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본의 그 크런치 과자? 그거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다크 초콜릿 맛인데 이거 편의점에도 팔거든요. 밀크 초콜릿? 뭐 이런 것도 파는 것 같아요. 이거 안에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고 1, 2, 3, 4, 5, 6, 7, 8, 9 9개가 들었네? 어? 아니네? 어? 1, 2, 3, 4, 5, 6, 7, 8, 9. 어? 이거 내가 잘못 본 건가? 이거 8개라고 써진 거 아니야? 다시 보자. 1, 2, 3, 4, 5, 6, 7, 8, 9. 어? 9개. 왜 9개가 들었지? 어? 하나 서비스인가? 짜자잔. 이렇게 생겼어. 뒷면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앞면에 아몬드? 마카다미아인가? 일본 크런치 과자랑 되게 비슷해가지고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이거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름을 읽을 수가 없다. 이거 약간 우리나라 전통 과자 아꾸뿔레? 그거 같이 생겼다. 이거는 몇 개 들었다고 써있진 않네. 1, 2, 3, 4, 5, 6, 7, 1, 2, 3, 4, 6, 7. 어? 1, 2, 3, 4, 5, 6, 7, 8. 15개 든 게 맞겠지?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고, 오, 이거 아쿠뿔레랑 진짜 똑같이 생겼다. 그치? 안쪽 면을 보고 싶은데 이렇게야. 아쿠뿔레랑 진짜 똑같은 것 같은데? 이게 약간 그 웨하스류인가 보다. 이렇게 낱개 포장이 돼 있고 웨하스가 그냥 코팅돼 있는 느낌이네. 웨하스는 이렇게 열어 드시는 거 아시죠? 이렇게. 피넛 크림인 것 같아.
좀 살찌는 느낌. 맛있다. 이거 그냥 모두가 상상 가능한 맛이야. 에그롤이라는 건데 3개가 낱개 포장돼 있어. 아, 이거 내 생각보다 진짜 큰데? 이거 사이즈가 거의 내 손가락만한데? 오리지널이랑 sesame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거 이제 오리지널이고 sesame는 이제 겉에 참깨 엄청 다닥다닥 붙어있더라고요. 엄청 부드럽다. 생기기 되게 딱딱하게 생겨가지고 맛은 또 뭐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그냥 약간 살짝 달달하면서 담백? 엄청 엄청 담백해. 아기 과자 같아. 이거 약간 에그 반죽의 그 얇은 겹이 수십 겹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뭔가 씹었을 때 오, 이거 ASMR 하기 좋겠다? 이런 생각도 들고. Green onion cracker. 우와, 이거 트면은 바로 이렇게 다 있어. 18개가 들어있고 공기 안 통하는 데다 보관을 해야겠는데? 이거 한 번 트면 이거 다 먹어야 되잖아. 이렇게 파가 앞뒤로 반죽이랑 같이 있어. 냄새는 완전 파. 오, 이거는 짭짤한 파 크래커 맛인데 상상 가능한 그 맛입니다. 가볍게 먹기 좋겠다. 이거 제가 사실 편의점에서 어제 샀었는데 이것도 마트에 있더라고. 다 아는 그런 생김새인데 이게 맛은 있는데 이렇게 씹을 때 무슨 향기가 나. 초코와 커피 사이에 그런 향이 난달까? 향이 나. 이렇게 딱 먹으면은 공기랑 같이 들어오잖아요. 그 공기에서 향이 나. 그냥 그 향이 나서 조금 특이하다? 소마 오리지널 밀크티 웨이퍼 롤. 이거는 대만에만 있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한번 사봤고 이것도 편의점에서 샀고요. 밀크티 냄새가 당연히 나는데 냄새가 막 그렇게 <laughs> 향기롭지는 않고 좀 <laughs> 아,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? 꾸리꾸리한 밀크티 향? 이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향기로운 향은 아니에요. 밀크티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. 이거는 이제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이거는 못 먹겠어. 어떡하지? <laughs> 이렇게 3종 세트로 팔더라고요. 여기서 제일 특이하다고 생각했던 거가 가운데 있는 거 김밥 맛? 그거 한번 먹어볼까 해서. 이거는 이렇게 바로 통째로 들어있네. 이렇게 생겨서 김이 위에 이렇게 뿌려졌는데 냄새는 김 냄새 별로 안 난다. 감자칩 느낌보다는 조금 밀가루 섞인 감자칩 느낌?
이거 김밥 맛이 아니고 그냥 김향? 너무 김 맛이 잘 안 나요. 한 김맛 2%? 이것도 맛있다고 하는데 한국에 없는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고, 오리지널 맛인데 마늘이 들어있다는 소린가? 고추가 들어있다는 소린가?
오케이.
우와, 이거 냄새가 아무 냄새도 안 난다. 뭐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그냥 마늘 맛 약간 나는 과자인 것 같네. 그림 보면은 무슨 맛인지 아예 모르겠지 않나요? 솔직히 저랑 한국 친구들은 이거 보고 다 막 하고 안 샀거든요. <laughs> 이거 번역해보니까 굴 오믈렛이래요. 굴 오믈렛이라는 음식이 있나봐. 약간 비린 냄새도 나는 것 같은데? 그래서 사실 생굴을 안 먹거든요. 이거가 지금까지 과자들 중에서 향신료 향이 제일 센 것 같아요. 향신료 향이 너무 세. 맛이 이상한 건 아닌데 향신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겠다. 그 정도? 저 혼자 골랐다면은 안 샀을 것 같은 식품인데 말이죠. 이게 뭘까? 이거 익숙한 향이야.
어?
느낌이 말랑말랑해. 이게 뭐야? 정체가 뭐야? 제가 비계, 껍질 이런 거 싫어하는데 이거 딱 약간 느낌이 <laughs> 이렇게 생겼어. 응? 응. 야. 에? <laughs> 이게 뭘까? 이게 뭘까? 아, 이거 고기가 아니네. 유부초밥의 겉에 그 유부 그거 같은데? 이렇게 막 벌어져. 에, 이렇게 막 이렇게 찢어져요.
유부 같아, 유부. 유부인데 약간 간장 양념에 절인 유부? 근데 이걸 왜 먹지? 맥주? 맥주 안주 같기도 하고. 갑자기 맥주가 마시고 싶네. 아. 자, 오늘 대만에서 살 수 있는 스낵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 앞으로 남은 날 동안 다른 로컬 음식들도 먹어보면서 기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끝! 안녕!